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내년이 문제가 아니고요. 2024년도, 2025년도, 6년도, 7년도 한 4년, 3, 4년, 5년, 길게는 5년 정도까지 나라 경제가 많이 힘든 걸로 보여요. 그래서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용상골 할매당입니다. 네.
네, 오늘의 주제는요, 좀 무거우면 무거운 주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에 대한민국 국운을 한번 봐볼까 합니다.
네. 아유, 정말 무겁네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아, 좀 국운 참 하기가 참 힘든 말인데,
음, 음,
제가 봤을 때는 올해 작년에 정말 우리 코로나 많이 겪고 크고 많은 사고가 너무 많았잖아요. 뭐 단체로 우리 어린 친구들이 많이 사고도 많았고, 예, 여러 가지 불난리, 물난리 너무 많았는데, 내년에 봤을 때 정말 전쟁 같은 한 해가 될 것 같고요. 혼란스럽기도 하고 변화도 많이 있겠지만 좀 뭐라 그래야 되나, 울음바다가 많이 되고 서로 간에 좀 안 좋은 언어, 말, 폭력, 이런 게 굉장히 많은 걸로 보여요.
음, 음, 음,
그래서 내년에 2024년도에 우리가 지금 제일 크게 말하는 거는 내년 4월 달이죠.
음,
그때 총선이 있으면서 위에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말과 좀 안 좋은 그런 걸로 두 당에서 많이 시끄러운 것 같아서 일단은 경제적으로 많이 안정이 안 되고요.
음,
물가도 많이 오를 것이고 있는 사람들은 상관이 없어요.
음, 음,
근데 우리 같이 서민들 없는 사람들은 더 살기가 힘들고요. 예, 세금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많이 힘들 것으로 보여요.
음,
특히 젊은 사람들, 유명 인사들, 좀 많이 이렇게 좀 텔레비에 나오는 사람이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많이 목숨도 많이 잃을 것 같고요. 제일 크게 염려되는 것은 내년에 또 여름에 아니면 따뜻할 때 이럴 때 좀 뜻하지 않는 어떤 뭐 이렇게 질병 같은 거, 그게 뭐라 그래가 유행하는 어떤 병에 따른 그런 병이 돌아서 사람들한테 많이 좀 힘들 것 같고요.
음, 어,
제가 이렇게 봤을 때는 내년이 문제가 아니고요. 2024년도, 2025년도, 6년도, 7년도 한 4년, 3, 4년, 5년, 길게는 5년 정도까지 나라 경제가 많이 힘든 걸로 보여요. 그래서 좀 부동산 하시는 분들 많이 머리가 아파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집을 팔려고 하시는 분들, 매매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이 굉장히 힘들고 사람들이 이렇게 목숨을 많이 금전으로 힘들어서 자기 목숨 끊는 일이 좀 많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제가 봤을 땐 너무 힘들지 않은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서로 좀 피 튀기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좀 많이 염려스러워요.
음, 음,
그래서 저희 같은 우리 영매사들이 2024년도 국운을 미리 말씀드리는 거는요. 저희도 이제 한 해 한 해를 보면 한 달 한 달, 1년 1년을 우리가 이렇게 스스로 점을 봐요. 그래서 길흉화복을 좀 우리가 미리 알고 가자는 의미로 말씀을 드렸는데, 내년에 첫째 저희가 이제 조심해야 할 것은 뭐냐, 건강이나 질병도 중요하지만 나가는 금전, 지출이라 그래야 되죠.
음,
이런 거를 좀 내년에는 체크를 좀 많이 하셔야지 내년에 금전 때문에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
음,
내년에 같은 경우에 천지지변이라 그래야 되죠. 물난리, 불난리, 그렇지 않으면 강도나 이렇게 소매치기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요.
음, 음,
그래서 내년에 좀 많이 힘들지 않을까, 경제적으로도 그렇게 보입니다.
음.
예.
근데 사실 그 올해 같은 경우에도 그 칼부림 사건 아시나요?
네네. 그렇죠.
지금 연쇄 사건으로 계속 일어나고 있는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참 말씀드리긴 저희 동네예요.
예. 진짜요?
<laughs> 네. 그래서 정말 밤에 나가기도 무섭고요.
와, 어,
이렇게 혼자 사람 없는데 그냥 골목 같은데 어떤 식당 같은데 골목 안에 식당들 많잖아요. 이런 데 들어가는 것도 사실 좀 걱정이스러워요.
음,
그래서 내년 같은 데는 그런 일이 좀 더 많을 것으로 보여요.
음,
예, 좀 정신적으로 좀 불안한 사람, 이상한 사람들이, 안정이 되지 않는 사람들이 나쁜 행동을 하면서 그거를 좀 이렇게 쾌활을 느낀다 그래야 되나?
음, 음, 음,
그런 걸 느끼면서 그런 행동들이 좀 많이 보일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우리 같은 서민들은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많이 걱정이 돼요, 사실은.
음, 음, 음. 저도 이제 그 뉴스 보면서 아, 올해도 작년도 너무 힘들었는데 올해도 너무 힘들었잖아요.
네.
근데 내년도 더 힘들다고 하시니까 사실 좀 많이 좀 암울하네요.
네네.
네.
<laughs> 그래서 내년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떻게 보면 우리가 표현하기 살얼음판을 걸어가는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음,
물가도 너무 비싸지만 뭐 단체로 이렇게 죽어나가는 사람들, 단체로 집단들 이런 경우도 굉장히 많을 것으로 보여요.
어, 음,
그래서 자식 가진 사람들, 특히 이렇게 여자아이 가지신 분들, 엄마들도 많이 걱정을 하시고, 또 이렇게 부동산 하시는 분들, 이렇게 사업하시는 분들도 내년에 정말 하늘 쳐다보고 한숨, 땅 쳐다보고 한숨, 그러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입니다.
음, 음,
일단 우리가 우리 말로 하면 이 나라가 잘 살고 나라가 좀 조용해야 가정도 편하고 개인도 편하지 않을까.
음,
그렇게 보이네요. 근데 뭐 이 나라 자체가 시끄러우니 우리 백성들 살기가 너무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요.
음.
네.
네, 뭐 사실 뭐 많이 암울한데요. 네, 그래도 우리나라가 더 잘 되기를 바라면서 네, 여기서 대한민국 국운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